안녕하세요, 고민이들. 내 남편이 바람이라니. 내연녀도 용서할 수 없어. 바람핀 남편과 그와 바람난 여자 족치는 법. 함께 보시죠. 변툰.
남편의 바람을 처음 알게 된 건 3년 전이었습니다. 저거 남편 차인데? 오빠, 이게 뭐야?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왜 남의 폰을 훔쳐보고 그래?
그래서 이게 뭐냐고!
아, 진짜 미안해. 그 여자가 자꾸 나한테 들러붙어서 그런 거야. 난 별로 마음도 없었다니까?
아이 때문에 차마 이혼하자 얘기를 꺼내지 못했습니다. 각서 써. 다시 바람피면 아이 양육권 포기하고 이 집 내놓는다고. 각서를 공증받는다 해도 그다지 큰 효력이 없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해놔야겠다 생각했습니다. 다음날 바로 각서는 공증을 받아뒀고요. 하지만 1년도 아닌 고작 3개월 만에 다시 바람을 피더군요. 핀 사람은 또 핀다고 개가 똥을 끊겠습니까? 첫 번째 바람 당시에는 아이 때문이기도 했지만 제가 아는 게 없어 배신감에 억울하고 화나고 분해도 뭘 해야 할지 몰랐었습니다. 하지만 공증받을 때 이혼 전문 변호사와의 상담으로 많은 걸 알게 되었죠. 1순위는 증거. 다 필요 없고 증거만 차곡차곡 쌓으면 어떻게든 될 것 같았습니다. 이날은 가족 외식을 약속하고 남편을 만나러 아이와 남편 회사에 찾아간 날이었습니다. 찾아가서 보게 된 남편의 모습은 다른 여자와 다정히 키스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너무 화가 났지만 저는 침착하게 그 모습을 사진과 동영상으로 남겼습니다. 제 딸에게도 너무 미안하더군요. 아무 일 없듯 전화를 걸었고 우리 다 왔는데 여보 어디야?
어, 거기서 잠깐만 기다려. 내가 바로 내려갈게.
당황한 듯한 남편의 목소리에 저는 차분하기만 했습니다. 어떻게 증거를 모을까 생각뿐이었죠. 이제 뭐 걸어다니는 ATM 기계가 된 제 아이의 아빠는 한 번 걸렸는데도 불구하고 조심성이 없었습니다. 핸드폰에서 확인한 모든 통화 기록, 카톡, 문자, 사진, 블랙박스 모두 캡처해서 제 핸드폰으로 보냈죠. 웃긴 건 뭐 그리 절절한 사랑이라고 인별 SNS에 계정까지 새로 파서 럽스타그램까지 만들었더라고요. 화도 안 났습니다. 다 증거다 생각할 뿐이었죠. 이전에 공증받은 각서까지 있지 뭐예요? 이제 다 모은 증거들을 가지고 이혼 전문 변호사를 찾아갑니다.
의뢰인 A씨가 가져오신 증거들을 모두 모아 복수의 첫걸음으로 제일 먼저 남편에게 위자료 청구를 하였습니다. 상간녀 소송도 함께 진행하게 되었죠. 충분한 증거로 위자료 청구에 승소 후 그 판결문과 상간녀 소송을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들을 내용 증명으로 상간녀에게 보냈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본인한테 보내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렇게 참아가며 증거를 쌓은 이후에는 상간녀에게 통큰 복수를 하기 위함입니다. 현재 다니고 있는 직장 인사과에 이 내용을 보내게 되면 인사에 반영이 되게 되죠. 또한 상간녀 소송은 민사로 분류되어 통장 가압류, 부동산 가압류, 승소하게 되면 월급 가압류까지 걸 수 있게 됩니다. 청구된 손해배상 금액이 상간녀에게 당장 없더라도 월급으로 따박따박 받을 수 있게 된다는 뜻이죠. 물론 퇴사하여 퇴직금을 받더라도 모두 의뢰인 A씨의 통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상간녀가 회사에서 해고를 아직도 안 당했다면 상간녀 소송에서 승소하여 월급 가압류를 걸었다는 내용 증명을 정리해서 다시 회사로 보내면 됩니다. 쪽팔림이라도 더 얹어줘야죠. 유책배우자는 먼저 이혼을 요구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 이혼은 원하실 때 남편에게 요구하시면 됩니다.
너 때문에 인생 망한 상간녀랑 잘 먹고 잘 살아봐. 양육비는 꼬박꼬박 보내고.
상담 전화 여기 있어요.